봅시다. 근데 이건 아이가카리처럼 비슷해 보이지만은 좀 달, 다르게 했어요. 각을 올라온 다음에 여기서 각을 올라오면은 비차가 여기 팔, 육 지점에 오는 걸 막을 수 있으니까 뭐 변화가 적어지니까 아무래도. 그래서 저는 가쿠가와리를 하려고 각교환하고 칠칠 가끄나리 도긴 하면서 각, 가쿠가와리 전법이 되었어요. 그리고 여기서 어, 가토 히후미 씨의 봉, 봉은이 나왔죠. 또 이건 원시 봉은이랑 좀 다르더라고요. 각극, 각 교환하고 나서 가쿠가와리 다음에 그 봉은하면은 가토 히후미 봉은이 나오더라고요. 저는 여기서 어, 노림수가 있었죠. 봉은에서 각, 각의 노림수가 공격을 걸었을 때 동보 동은 동은 하면은 이찌이찌 가끄나리의 수가 있기 때문에 동보 동은 한 다음에 동은을 안하고 요뇽긴 사사은으로 올라왔죠. 근데 요게 이제 또 봉은이 되는 거죠. 이삼 은 나리 하면서 상대는 그냥 무시하고 오오은으로 각을 먹고, 저는 여기서 삼이은, 아, 나리긴 하면서 금까지 먹고, 상대는 어, 이칠보우츠 동비 한 다음에 어차피 이렇게 이일 각, 이일 비차나리가 되거든요. 그러면은 양, 양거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아이고마 사일은우츠 할 수밖에 없는데, 여기서 저는 향차 먹고 규상계 그래서 도금을 만들기 위해서 타레후 이사보 우츠. 뭐 포나 쿠마포나 때문에 그렇게 뭐 기력은 세지 않았지만 전법, 전법이 이런 게 나왔다라는 의미에서는 볼만한 대국이었던 것 같, 같아요. 가쿠가와리 전법이랑 봉은. 참고로 봉은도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원시봉은이 있고 그냥 봉은이 있어요. 제가 한 거는 봉은이에요. 원시봉은이 아니고. 보통 그 가토 히후미의 봉은은 각교환을 하고 나서 봉은이 뜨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, 구이 비차 이산, 이산 보나리 하니까 구이 비차로 돌렸죠. 그래서 저는 압박을 하기 위해서 여기서 쯤이죠. 여기서 왜 쯤이냐면 어, 동은을 할 수가 없어요. 네, 동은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쯔미가 나온 거예요. 반, 반칙이거든요. 동은을 하면. 그러니까 옥은 자기를 자기의 쯔미를 방치할 수 없는 게 있는데, 네. 일단 오늘 세 국을 했었는데, 어, 첫 번째가 좀 검토할 만한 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제가 쯔미를 놓쳤기 때문에, 그것도 흔하게 많이 나오는 쯔미 국면에서 놓쳤기 때문에, 음, 그래서 쯔, 참 애, 애매할 때가 있는데, 아무튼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제 가쿠가와리 전법 그리고 봉은 전법까지 알아봤습니다. 일단은 어 일단 보신 분들 수고 많으셨고요. 어, 오늘은 이쯤에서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재미있는 국면 있으면 어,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